위층에서 물이 새서 아랫집이 피해를 봤다면 보상은 어디까지 해야 할까요? 핵심은 누수 원인이 어디에 있느냐입니다. 내 집 안에 있는 시설, 예를 들어 욕실 방수층, 세탁기, 싱크대 배관 같은 데서 샌 거라면 집 주인이나 세입자가 책임을 져야 합니다. 반대로 아파트 전체가 함께 쓰는 배관이나 옥상 방수층처럼 건물 공용시설 문제라면 관리사무소가 책임을 집니다. 그럼 보험은 어떨까요? 많은 분들이 가입해둔 일상생활배상책임보험, 줄여서 일배책의 아랫집 피해를 보상해줍니다. 도배, 장판, 가구, 곰팡이 제거 같은 건 다 보험으로 처리할 수 있어요. 다만 내 집 수리비는 원칙적으로 보상이 안 됩니다. 단, 누수 탐지 비용이나 긴급 방수공사처럼 추가 피해를 막기 위한 비용은 인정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내 집 수리비까지 보장받고 싶다면 급배수누출손해 특약이라는 걸 꼭 가입해야 합니다. 정리하면 내 집 문제면 내가, 건물 문제면 관리사무소가 책임이고 아랫집 피해는 대부분 보험 처리 가능. 내 집까지 보상받고 싶으면 특약 여부가 관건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